탈출맵 방탈출을 해볼 건데 안에 가보겠습니다. 앞에 이십 개 흑요석 있을 것 같은데 다이아 곡괭이가 필요해. 여기 가는 거 아님. 미션이군 가볼까? 미션이군 가볼까? 잠깐만. 미션이군 가볼까? 라고 했네. 뭐 그래서 점프맵을 하라 이 말이야. 하... 점프맵을 하라. 아, 그 점프맵을 하라 이 말인가? 난 역시 똑똑해. 진짜 안 되겠어. 양해 부탁드리지만 저 진짜 점프맵 못해요. 양해드립니다. 아니 잠깐만, 내가 왜 여기로 왔지? 맞잖아. 여기 맞네. 성공! 난 역시 짱이야. 성공이야. 그래서 구독을 눌러주세요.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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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 성, 오, 헐! 짱이다. 점프맵 준비 중. 보통보통. 잠시요? 난인도 이걸 어떻게.
아닌도. 밥 한 톨 먹. 잠깐만. 아니, 근데 이딴 걸 왜 못하? 잠깐만. 이걸 왜 못해? 하... 점프맵 실력 내려야겠다. 잘하셨어요. 이제 다이아 곡괭이를 찾을 수 있겠군. 제발 찾아라. 어, 어, 없, 왜 없는다 할 때는 있고 있는다 할 때는 없고 에이치. 들어가세요. 이거 뭐야? 뭐야? 개고 내 시간 아까우니까 빨리 캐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좀 주변 소리 죄송합니다. 여기도 아파트라서. 진짜. 아, 좀 캐, 에이. 한 칸 남았다. 꾸정우님 감사합니다. 그리로 가봐봐요. 음, 여기? 여기. 하하호호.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리로 밖에 봤어요. 뭐요? 밖에 봤어요. 왜요? 죽으라고? 아니, 그냥 끝났어요.